사랑하는 형제자매님들, 그리고 진리를 탐구하는 모든 분들께 주님의 이름으로 문안드립니다. 오늘 우리는 기독교 신앙의 핵심이자 많은 이들이 그 깊이를 온전히 이해하지 못하는 존재, 바로 성령님에 대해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성령님은 과연 누구이시며 오늘날 이 혼란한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어떤 의미를 가지시는 분일까요? 이 귀한 나눔이 시작되기 전 잠시 좋아요와 구독을 통해 더 많은 이들에게 하나님의 은혜를 전하는 일에 동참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작은 클릭 한 번이 영적으로 목마른 누군가에게는 생명수와 같은 위로와 희망의 메시지가 될 수 있습니다. 이 채널을 통해 주님의 사랑이 더 널리 퍼져나가도록 함께 기도해 주십시오. 주님의 이름으로 여러분 모두를 축복합니다. 자, 이제 요한복음 열네 장 이십육 절의 말씀으로 우리의 여정을 시작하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시기 전 사랑하는 제자들에게 성령님에 대해 이렇게 약속하셨습니다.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 이 말씀 속에 성령님의 첫 번째 역할이 명확히 드러납니다. 바로 가르치시는 분, 그리고 기억나게 하시는 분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삶의 문제 앞에서 무엇을 해야 할지 알지 못할 때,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기 어려울 때, 우리는 성령님께 지혜를 구할 수 있습니다. 그분은 모든 것을 아시는 하나님의 영이시기 때문입니다. 제가 젊은 시절 중요한 시험을 앞두고 며칠 밤을 새워가며 공부했던 기억이 납니다. 우리 한국의 많은 학생들이 경험하는 것처럼 정말 치열하게 준비했습니다. 하지만 막상 시험지를 받아드니 머릿속이 하얗게 비어버리는 것 같았습니다. 그 순간 저는 절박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아무것도 기억나지 않습니다. 도와주십시오. 그때 제 마음속에 이런 음성이 들려왔습니다. 나의 영, 성령에게 구하여라. 그가 내가 공부한 것들을 기억나게 해줄 것이다. 놀랍게도 성령님께 의지하자 잊고 있던 내용들이 하나씩 떠오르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점이 있습니다. 성령님은 우리가 전혀 노력하지 않은 것을 마법처럼 알려주시는 분이 아닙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과 진리를 배우기 위해 씨름하고 노력했을 때 그 수고의 열매를 잊지 않도록 도우시고 결정적인 순간에 생각나게 하시는 분입니다.
공부하지 않은 내용을 기억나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것은 지혜로운 태도가 아닐 것입니다. 우리는 지금 영적으로 매우 중요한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어떤 이들은 이 시대를 성령의 시대 혹은 부흥이 영의 시대라고 부릅니다. 초대교회 오순절에 임했던 성령의 강림이 첫 번째 숨결이었다면 지금 우리는 주님 오시기 전 마지막 대부흥을 이끌 두 번째 숨결을 경험하고 있는 것입니다. 세상은 더욱 흔들리고 혼란스러워질 것이며 수많은 거짓과 속임수가 우리를 미혹할 것입니다. 이러한 때에 우리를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실 분은 오직 성령님뿐입니다. 모두 두 손을 가슴에 얹고 함께 고백해 봅시다. 아버지 하나님, 저의 눈을 열어주소서. 저의 귀를 열어 주님의 음성을 듣게 하소서. 성령님, 제게 새롭게 임하여 주시옵소서. 그렇다면 성령님은 정확히 어떤 분이실까요? 신학적으로 성령님은 성부 하나님, 성자 예수님과 함께 삼위일체의 한 위격이십니다. 성부, 성자, 성령. 이 세 분은 동등한 본질을 가지신 한 분 하나님이십니다. 이해를 돕기 위해 이런 비유를 들어보겠습니다. 성부 하나님은 기름을 부으시는 분이십니다. 성자 예수님은 기름 부음을 받으신 분, 즉 메시아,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리고 성령님은 바로 그 기름 부음 그 자체이십니다. 아버지께서 아들에게 권능을 부어주시는 그 능력이 바로 성령님이십니다. 아멘이십니까? 성령님의 여러 이름 중 하나는 증인입니다. 요한복음 열다섯 장 이십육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가 아버지께로부터 너희에게 보낼 보혜사 곧 아버지께로부터 나오시는 진리의 성령이 오실 때에 그가 나를 증언하실 것이요. 법정에서 증인은 자신이 직접 보고 들은 것을 증언합니다. 성령님이야말로 예수님에 대한 가장 확실하고 법적인 증인이십니다. 왜냐하면 그분은 예수님의 탄생과 사역, 죽음과 부활의 모든 순간에 함께 계셨기 때문입니다. 성령님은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가장 정확하게 증언하시는 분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에 대한 설교를 들을 때 마음 깊은 곳에서 저것이 진리다 라고 깨닫게 되는 감동이 바로 성령님께서 그 말씀이 사실임을 증언해 주시는 것입니다. 반대로 아무리 화려한 말로 전하는 메시지라도 우리 영혼이 거부감을 느낀다면 그것은 성령님께서 그것이 진리가 아님을 경고하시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성령님은 또한 진리의 영이십니다.
요한복음 열여섯 장 십삼 절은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리니 라고 약속합니다. 지금 우리가 사는 이 시대는 진실을 위한 영적 전쟁터와 같습니다. 소셜미디어를 연구하는 학자들에 따르면 하나의 거짓은 진실보다 여섯 배나 더 빨리 퍼져나간다고 합니다. 사람들은 자극적이고 부정적인 소식에 더 쉽게 현혹됩니다. 누군가를 음해하는 거짓 소문은 순식간에 퍼져나가 한 사람의 인생을 파괴하지만 나중에 진실이 밝혀져도 그 진실에는 아무도 관심을 갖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런 세상 속에서 우리는 무엇이 진리인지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진리란 무엇일까요? 진리는 현실의 가장 높은 차원이며 그 너머에는 아무것도 없는 궁극적인 실재입니다. 그리고 기독교 신앙에서 진리는 추상적인 개념이나 철학이 아닙니다. 진리는 바로 인격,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십니다. 예수님께서 친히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성령님의 역할은 바로 이 진리이신 예수님을 우리에게 밝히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어떤 사람이나 사건에 대한 진실을 알고 싶다면 세상의 소문이 아니라 성령님께 여쭈어 보아야 합니다. 성령님은 또한 생명의 영이십니다. 로마서 여덟 장 이 절은 말합니다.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음이라. 성령님이 계신 곳에는 반드시 생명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성령의 감동, 즉 그분의 숨결을 통해 기록되었을 때 생명력 있는 책이 되었습니다. 성령의 숨결이 있는 곳에는 언제나 생명의 역사가 일어납니다. 그러나 안타깝게도 오늘날 많은 교회들이 성령의 역사를 소멸시키고 있습니다. 데살로니가전서 다섯 장 십구 절은 성령을 소멸하지 말며 라고 경고합니다. 소멸하다는 것은 불을 끄거나 흐름을 막는다는 뜻입니다. 왜 교회가 성령의 불을 끄게 될까요? 바로 인간적인 질서와 프로그램을 성령의 인도하심보다 앞세우기 때문입니다. 물론 예배와 사역의 질서는 필요합니다. 하지만 질서가 목표가 되어서는 안 됩니다. 목표는 생명이어야 합니다. 인간이 만든 완벽한 계획과 프로그램이 성령의 자유로운 운행을 대체할 때 교회는 생명력을 잃고 잘 짜여진 종교기관으로 전락하게 됩니다.
로마서 여덟 장 십사 절은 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사람은 곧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말씀합니다. 우리는 인간의 계획이 아닌 성령의 인도함을 받는 성숙한 자녀들이 되어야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성령에 민감하셨고 성령의 인도함을 받으셨으며 성령 안에서 절제되셨습니다. 때로는 몇 주간 준비한 메시지가 있더라도 강단에서는 순간 성령께서 다른 말씀을 전하라고 하시면 순종해야 하는 것이 바로 성령의 인도함을 받는 삶입니다. 그렇다면 기독교 신앙이 세상에 사천 개가 넘는 다른 종교와 근본적으로 다른 점은 무엇일까요? 세 가지 핵심적인 차이가 있습니다. 첫째, 예수님의 십자가입니다. 자신의 추종자들을 위해 목숨을 버린 종교 지도자는 오직 예수님뿐입니다. 둘째, 초자연적인 능력입니다. 세상 어떤 종교도 눈먼 자가 눈을 뜨고 죽은 자가 살아나는 기적을 기대하며 예배에 참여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의 초자연적인 개입과 기적을 기대하며 교회에 나아갑니다. 이것이 없다면 우리 역시 또 하나의 종교 모임에 불과할 것입니다. 셋째, 바로 성령님이십니다. 어떤 종교 창시자도 자신이 떠난 후 또 다른 보혜사를 보내주겠다고 약속하지 않았습니다. 오직 예수님만이 우리와 영원히 함께하실 성령님을 약속하셨고 그 약속을 이루셨습니다. 이처럼 성령님은 선택사항이 아니라 우리 신앙의 필수적인 요소입니다. 성령의 능력 없이는 우리는 세상 앞에서 예수님을 증거할 수 없는 불법적인 증인과 같습니다. 증거가 없는 증언은 힘이 없기 때문입니다. 성령의 능력 없이는 우리는 사람들의 영적인 필요를 채워줄 수 없습니다. 심리 상담은 건강한 정신을 가진 사람에게는 도움이 되지만 악한 영에 사로잡혀 자신이 헤라클레스라고 외치는 사람에게는 상담이 아닌 구출의 능력이 필요합니다. 성령의 능력이 없는 교회는 경건의 모양은 있으나 경건의 능력은 부인하는 곳이 될 수 있습니다. 디모데후서 세 장 오 절은 이러한 자들에게서 돌아서라고 경고합니다. 경건의 모양이란 실제와는 아무런 관련이 없는 겉모습뿐인 상태를 의미합니다. 성령의 능력이 없다면 우리의 신앙은 거짓이며 실제가 없는 공허한 외침일 뿐입니다. 성령이 계신 곳에 참된 자유가 있습니다. 성령이 계신 곳에 참된 생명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성령님은 어떻게 나타나실까요? 성경은 성령님을 세 가지 모습으로 비유합니다.
첫째, 성령님은 바람처럼 임하십니다. 그러나 바람 그 자체는 아니십니다. 그분의 임재는 강력하고 보이지 않지만 그 영향력은 실제합니다. 때로 하나님의 강력한 임재가 있을 때 마치 거대한 회오리 바람이 주위를 맴도는 것과 같은 영적 체험을 하기도 합니다. 둘째, 성령님은 불처럼 우리를 정결하게 하십니다. 그러나 불 그 자체는 아니십니다. 세례 요한은 예수님께서 성령과 불로 세례를 주실 것이라고 예언했습니다. 성령 세례가 우리에게 다이너마이트와 같은 능력을 준다면 불 세례는 그 다이너마이트에 불을 붙여 영혼을 구원하는 뜨거운 열정을 갖게 합니다. 셋째, 성령님은 비둘기 같으십니다. 그러나 비둘기 그 자체는 아니십니다. 이것은 성령님의 성품을 가장 잘 보여주는 비유입니다. 비둘기는 매우 민감하고 온유한 동물입니다. 작은 움직임에도 쉽게 놀라 날아가 버립니다. 성령님도 이와 같으셔서 우리의 죄와 불순종에 쉽게 마음 아파하시고 우리를 떠나실 수 있습니다. 악한 생각, 용서하지 않는 마음, 쓴 뿌리와 같은 것들이 우리 안에 있을 때 성령님은 근심하십니다. 저 역시 몇 달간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 못했던 고통스러운 경험이 있습니다. 주님, 왜 침묵하십니까? 라고 부르짖었을 때 주님은 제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너에게 마지막으로 주었던 지시에 내가 순종하지 않았기 때문이다. 혹시 여러분 가운데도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느꼈지만 순종하지 않아 영적 침체를 겪고 있는 분이 계십니까? 이제 조용히 눈을 감고 우리의 마음을 돌아봅시다. 사랑하는 성령님, 당신은 비둘기처럼 온유하고 민감하신 분이십니다. 저의 불순종과 악한 생각, 용서하지 못하는 마음으로 성령님의 마음을 아프게 해드렸던 것을 회개합니다. 저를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저의 굳어진 마음을 깨뜨리시고 다시 한번 성령으로 충만하게 채워주시옵소서. 당신의 인도하심 없이는 단 한순간도 살아갈 수 없음을 고백합니다. 저의 삶을 온전히 주관하여 주시옵소서. 성령님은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그러하셨던 것처럼 오늘 우리에게 모든 것이 되어주십니다. 우리의 위로자, 상담자, 인도자, 능력의 근원이십니다. 이 밤 그분의 신선한 기름 부으심이 여러분 모두에게 충만히 임하기를 소망합니다. 주님의 평강이 여러분의 삶과 가정에 강물처럼 흐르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